Welcome to 야구월 야구롤로.
야골로!
안녕하세요, 야구월드 피케이입니다.
안녕하세요. 프로베이스볼의 안의사입니다.
오늘 저희 또 포수하면 이 집을 꼭 와야 돼요. 여러분들 곁에 항상 이 프로베이스볼 아카데미가 있다는 거. 근데 딱 껴보니까 어때요? 이거.
아니 제가 아까 이제, 이게 방송하기 전에 한번 살짝 껴봤는데 착수감 굉장히 좋아요.
네.
착수감 되게 좋고 무게에서 깜짝 놀랐어요. 무게에서 정말 가벼워가지고 처음에 이게 끼기 전에 딱 무게 봤는데 야 이거 좀 뭔가 좀 이상할 것 같은데 했는데 딱 끼는 순간 착수감도 좋아. 그리고 무게도 좋아. 일단은 제가 그냥 껴본 결과로는 굉장히 지금 마음에 듭니다.
이쪽으로 가.
오, 느낌 좋은데요? 이게 원래 이렇게 가벼운 거예요? 너무 가벼워.
아니 저는 솔직히 포수 미, 미트를 길을 들여봤는데 포수가 계속 받아본 적은 없어요. 프로에 본
네, 이거를 이제 한번 바로 한번 껴볼게요.
오! 오! 오!
와! 살살. 살살. 어때?
미트 진짜 좋지.
오!
진짜로.
엄지가 일단 멀어서 꺾일 위험이 거의 한 팔십 퍼센트 이상은 없어.
오!
요즘에는 솔직히 작은 미트는 그렇게 많이 안 쓰는데 크기도 되게 딱 좋게 나온 것 같아. 여성분들이 써도 돼. 요 정도 무게면은.
오, 잘한다. 오! 잘한다. 어.
아우, 야.
어.
와. 이게 진짜 거짓말 치고 공이 들어오면은 내가 프레이밍을 안 해도 저절로 올라가는 느낌. 힘을 크게 안 들여도 그냥 쑥 하고 빨려들어오는 느낌? 그러니까 부담이 안 가. 그렇지. 이 정도면은 이거 뭐 사회인야구건 아마추어건 프로건 포수할만 나갔다.
오. 진짜 냉정하게 평가를 부탁드리기 위해서 갖고 왔거든요.
제가 아까도 뭐 이렇게 껴보면서 계속 좋다고 얘기했는데 어, 정말 좋아요. 이게 호불호가 없을 것 같아요. 절대. 누군 큰 거 싫다, 누군 작은 거 싫다 이러는데 이게 최고 큰 사이즈래요. 최고 큰 사이즈인데도 무게가 이 정도면 호불호가 없어요.
그렇지.
절대. 왜냐면 큰 글러브들은 아무래도 좀 무겁게 마련인데 전혀 그렇지 않아요. 정말로.
이 펠트에서 거의 마법을 부렸어요.
그러니까 제가 너무 궁금해서 아까부터 공 받는 내내 너무 궁금한 거예요, 이게.
네.
이 각만, 이 안쪽 각만 잡히지 펠트는 그대로 들어가죠. 원래 제가 이제 안부장님 공을 잡으면은 코를 항상 빼고 잡는단 말이에요.
헬멧 프로들 쓰는 거예요. 네. 이렇게, 네.
너무 아파갖고. 근데 이거는 잡는 내내 너무 신기한 거 하나도 안 아픈 거 울리지도 않고. 그래서 보니까 여기 이제 옵션이 장착돼 있네요. 여기 보니까 여기 옵션이 딱 장착이 돼 있어.
네. 다 했습니다. 네. 네.
하여튼 제가 이제 총평하자면 이게 뭐 말할 것도 없어요. 최고입니다. 이거는 정말로 팔불출 같긴 한데
진짜 너무 좋은 리뷰 여러분들에게 보여줄 수 있는 그런 걸, 제가 잡는 것보다 솔직히 가장 공을 잘 잡을 수 있고 미트에 대해서 잘 이해하는 분이 평을 해주시는 게 저희 야독자 여러분들에게 너무 도움이 많이 되기 때문에 제가 이곳을 선택했습니다.
찐이에요, 찐.
네.
정말 찐 글러브.
네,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번에 또 촬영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